보자. 거기 이제 원순열, 이 부분. 그래서 3번 문제, 그 21페이지 3번 확통에서 P21에 3번 문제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정삼각형이 있는데 4개 영역이 이렇게 있지. 근데 뭐 초, 노, 빨, 파 4개의 색, 4가지 색을 가지고 모두 사용해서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근데 회전해서 일치하는 건 같은 걸로 본다. 이게 이제 원순열 개념이 들어간다는 얘기지. 각 영역 한 개씩 칠하고. 그럼 뭐야, 내가 여기 가운데 칠할 걸 먼저 정해야 되겠지. 가운데 칠할 거 몇 가지 나와? 네 가지가 나오잖아. 그치? 네 가지 나오고 나머지 세 가지 색을 가지고 여기다 이제 색칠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세 가지 색이 3팩이 되겠지. 이렇게. 3팩인데 어때? 이게 돌려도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잖아. 그치? 돌려도 똑같은 게 생기니까 3으로 나눠준다. 원순열 개념 해가지고 3팩 나누기 3, 3개씩 똑같은 게 생기니까 3팩 나누기 3 하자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돼. 4 곱하기 하면은 2. 그래서 8가지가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이거 넘어가서 중복순열로 넘어가서 22페이지. 중복순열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순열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순열 NPR이잖아. NPR 이 개념인데 순열이랑 이제 조합. 조합은 NCR 이거고. 근데 NPR 순열에서는 지금 원순열, 그 다음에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 세 가지로 나눠지거든. 이 세 가지. 근데 조합은 지금 뭐 중복조합 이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이항정리, 뭐 이런 식으로 이항정리, 이항계수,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올 거야. 네, 이런 식으로 나눠 각각 이제 배우자 이거야. 그러면 이제 중복 순열이라고 하는 거, 중복 순열이다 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이 얘기야. n 파이 r 이 기호를 쓰거든. n 파이 r 이렇게. 그럼 서로 다른 n개, 왼쪽은 항상 서로 다른 거야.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한 다음에, 서로 r개를 선택하는데, 여기서 중복이니까 중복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 한 번 더 선택을 할 수 있다. 똑같은 거를 중복해서 여러 번 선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 차이야. 그런 다음에 이거를 나열한다는 뜻이지. n 파이 나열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파이가 이제 곱의 뜻이 있거든. 곱.
그러니까 NPR. NPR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 선택해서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거지. 여기 선택해서 그걸 permutation 나열한다. 이런 뜻이고, NPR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 선택을 할 수 있고 그걸 나열하는 가지수를 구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알겠지? 중복의 의미가 추가되어 있다 라고 보면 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일 대표적인 중복순의 대표적인 게 함수야. 함수 개수 구하는 거. 함수에서 함수 개수 구하기 이거 있잖아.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 좀 쉽거든. 봐봐. 함수로서 이해를 하면 쉬워. 이게 뭐 1, 2, 3 있고 여기가 4, 5, 6, 7 이렇게 있어. 그럼 x에서 y로 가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래. 그치? 그러면 1이라는 것은 몇 가지 선택할 수 있어? F1, 그 다음에 F2, F3 몇 가지, F1은 몇 가지 선택할 수 있어? 네 가지 선택할 수 있지? 근데 1이 뭐 갔어. 2는 1이 간 것도 선택할 수 있잖아. 그치? 한 가지 가면 되니까. F2, 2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함수 2에 대한 함수값 선택할 수 있고, 네 가지 선택할 수 있고, 3에 대한 함수값도 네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4의 3승까지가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치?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4파이 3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 4파이 3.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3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선택해서 나열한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무슨 얘기 알겠지? 근데 4의 3승, 4파이 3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이 얘기야. F1, F2, F3 대응시키는데, 여기서 F1이 가질 수 있는 게 4, 5, 6, 7 다 가질 수 있잖아. 네 가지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4, 5, 6, 7 네 가지 선택할 수 있고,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여기도 4, 5, 6, 7 네 가지 선택할 수 있잖아. 그래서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 4의 3승까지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걸 나타내기 4파이 3이다 라고 하는 거야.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4개, 이거 4가지 중에서 3개를 중복 선택해서 나열한다. 그런 개념이니까. 그래서 뭐 이게 4, 4, 뭐, 그러니까 여기가 5하고 5, 뭐 6, 이렇게 뭐 대응시켜도 되고, 뭐 그건 상관없잖아. 그치? 중복 선택해서 나열한다는 개념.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함수 개수 구할 때가 중복순열. 중복순열은 함수 개수에 대응시켜가지고 생각하면 이제 좀 쉬워져. 선생님 알겠나? 우준이도 괜찮아? 그럼 넘어가자. 거기서 문제 풀면 되는데, 익히기는 뭐 해보고, 필수의 4번 봐봐, 하나씩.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4번. 두 명 후보가 출마한 선거가 있대. 그러면은 6명의 선거인이 있고, 그러면 후보가, 두 명 후보가 출마했으니까 A, B 후보가 이렇게 있다 해봐. 함수로 대응시켜 생각해보자. A, B. 6명의 선거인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의 선거인이 있다. 이런 얘기고, 각각 기명으로 한다 했어, 기명. 그러니까 기명 투표라고 하는 것은 약간 생소한데, 뭐냐면은, 자기 이름을 그 투표지에 써. 그러니까 뭐, 선생님이 투표지에다가 누구 이제 선거를 한다 그러면은 투표지에 들어가서 자기 이름을 쓰는 거야. 선생님, 수국쌤. 수국쌤은 누구한테 투표한다. 이번에 누구지? 선거 최근에 있는 거? 뭐, 문재인, 또 누구 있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뭐요?
대통령 선거할 때, 선생님 뭐 문재인 투표했다 그러면은, 문. 이런 식으로 자기가 누구한테 투표한지를 여기다가 이름을 기명, 기록한다, 이름을 기록한다 뜻이거든. 자기가 누구한테 투표한지를 이름을 기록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기명 투표를 하는 가지수를 구하랬어. 그러면 함수로 생각하면 돼. 1번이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잖아. 2. 그다음 2번도 어떻게 돼? 두 개 중에서 한 개 선택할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산다면 두 가지 선택권이 있으니까 2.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곱해서 6번도 어떻게 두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두 가지 선택권이 있어. 2. 2의 6승까지 나와 안 나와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누가 누구한테 투표한지를 1번이 누구한테 투표한지, 누가 누구한테 연결되는지를 적어서 투표하는 뭐 그런 건데, 결국 가지수는 1번은 두 가지 선택할 수 있고 두 개의 후보, 2번도 두 명의 후보한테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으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2의 6승까지가 나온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2파이 6이다 라고 하면 돼. 그러니까 식으로 쓰자면은 그냥 계산을 이렇게 하는 거고, 쓰자면 2파이 6이다, 2의 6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알겠지? 이렇게 함수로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신호 만들기 봐봐. 5번. 신호 만들기 쭉 설명해 줄게. 한번 연습해봐. 신호 만들기 여기는 그러니까 모수 부호를 사용해 신호 만든대. 부호를 1개 이상 4개 이하로 사용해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를 구하라. 그렇지? 그러면은 이 얘기잖아. 봐봐.
5번. 그러니까 모스부호 뭐 점이랑 뭐 옛날에 모스부호로서 이렇게 했던 거 알지? 영화에서 뭐 나오잖아. 짝대기 가지고 신호 전달하는데 거기서 뭐라 했어? 부호를 한 개 이상 4개 이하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릿수를 말하는 거야. 자릿수가 한 개일 때, 자릿수가 두 개일 때, 자릿수가 세 개일 때, 자릿수가 네 개일 때까지 해가지고 나타낼 수 있는 뭐 나타낼 수 있는 신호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제 뭐 자릿수가 한 개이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아니면 이거 여기 이 자리에 두 가지 넣을 수 있으니까 두 가지. 자릿수가 두 개면 여기도 두 가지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두 가지 넣을 수 있지, 그치? 2의 제곱까지. 여기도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선택을 2의 3승까지. 여기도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2의 4승까지 해서 다 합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경우의 수를 이렇게 각각 두 가지씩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호를 한 개 이상 4개 이하로 사용한다. 그러니까 자릿수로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각 자리에 이제 두 가지 선택권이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선생님 알겠어? 괜찮아? 그 다음 6번 정수의 개수 구하는 것도 이제 네 자리 중 홀수의 개수 뭐 이런 것들 구하라는 건데, 이건 자릿수를 마련해놓고 하면 돼. 자릿수를 미리 그려놓고 하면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제 6번 봐봐. 6번에 1번. 4개 숫자 1, 2, 3, 4로 중복을 하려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세 자리 정수 1, 2, 3, 4 중복 허락한다 했어. 그리고 세 자리 정수 그럼 홀수 개수를 구하라. 그럼 홀수가 되려면은 끝자리가 홀수가 돼야 되잖아. 1 또는 3으로 끝나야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끝자리가 1 또는 3으로 끝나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잖아. 그럼 끝자리가 1이 될 때는 여기 앞에는 몇 가지 올 수 있어? 끝자리가 1이 된다. 끝자리가 3이 된다. 고정시켜 놓고 여기 몇 가지 올 수 있어? 4가지 올 수 있지. 중복하라고 하니까. 그치? 여기도 중복하라니까 4 곱하기 4. 여기도 3으로 고정시켜 놓고 맨 앞에 자리 4가지, 두 번째 자리 4가지 올 수 있지. 중복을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나열하면 되니까 여기는 16가지고 이것도 16가지 곱하기 해서 전체 32가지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홀수다 그러면은 마지막 홀수가 돼야 돼. 1의 자리가. 2번 6개 숫자를 중복하여 사용하여 만든 세 자리 정수의 개수. 2번 0, 1, 2, 3, 4, 5야. 근데 세 자리 정수니까 세 자리 딱 만들어놔. 이렇게.
그치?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세 자리 중복을 하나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그러면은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있는데 100의 자리는 몇 가지가 들어올 수 있어? 0 빼야지 세 자리가 되려면은 맨 앞이 0이 오면은 세 자리가 안 되잖아. 그치? 두 자리밖에 안 되니까. 맨 앞에 5가지 올 수 있고 10의 자리, 1의 자리는 각각 또 0 포함해서 6가지씩 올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180가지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지. 알겠지? 잘, 우진이 알겠어? 칸 만들어 놓고 하면 돼. 각각의 자리에 몇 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지. 그 다음 7번 같은 경우는 1, 2, 3, 4를 중복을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2300보다 큰 거. 그러면 그 조건에 따라 생각하면 되잖아. 7번 봐봐. 1, 2, 3, 4를 중복 허락한대. 또 중복을 허락해서 나열한다. 이런 개념이고, 네 자리 자연수가 되는데 네 자리 자연수가 오는데 2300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그럼 봐봐. 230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2, 3이 오는 경우, 2, 3이 오고 나머지 뭐 오든 2300보다 크잖아. 그 다음 2, 4가 오는 경우, 이게 1000의 자리랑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가 있을 때 2, 4가 오는 경우 뭐가 오든지 간에 2300보다 크지? 그 다음에 3으로 시작하는 경우, 또 4로 시작하는 경우, 나머지 세 자리에 뭐가 오는 경우 2300보다 클 수 있잖아. 그래서 2300보다 큰 거는, 2300보다 큰 것들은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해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럼 2, 3을 고정시켜 놓고 중복 허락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2, 3 고정시켜 놓고 이거는 네 가지, 네 가지씩 올 수 있으니까 4의 제곱. 그리고 2, 4 고정시키고 네 가지, 네 가지니까 4의 제곱. 3을 고정시켜 놓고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4의 3승. 여기도 4의 3승. 이렇게 되겠지. 4도. 네 가지 있으니까 이거 다 더해주면 되는데? 되지? 그치? 어차피 뭐 계산할 때 4의 제곱이 두 가지 있고 플러스 4의 3승이 두 가지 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뭐 계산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마지막 8번 함수 개수. 여기도 아까 했던 거야. 함수 개수 선생님이 대표적인 게 함수 개수로 이해하라 했잖아. 중복순열 함수 개수. A, B에서 1에서 N까지 함수 개수가 49일 때 N의 값을 구하라. 그럼 뭐 이 얘기지, 그치? 봐봐. 8번. 여기다 해볼게. X가 뭐라 했어? A, B지. Y는 1에서 2에서 N까지야. 그럼 이쪽으로 가는 함수 개수가 몇 개다? 49가지다 라고 했지. 그럼 봐봐. A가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 N가지. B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N가지지. 그래서 이게 49가지의 함수 개수가 된다. 그럼 N의 제곱이 49니까 N은 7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연습을 좀 해봐야 돼. 그래서 28페이지까지 연습을 해와. 그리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뭐 하나씩 이렇게 나가자. 많이 못 나가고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28까지 숙제로 하고 좀 연습해봐. 나는 한 10분 정도 한번 선생님 풀었던 거 예제 다시 한번 풀어보든지 확인체크 하나씩 해보든지 빨리 연습해봐. 보는 거 질문하고.